안녕하세요. 건강에 관한 이야기 하나하나 풀어보는 정이안의 건강톡톡 한의사 정이안입니다. 오늘까지 삼 주에 걸쳐서 부교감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로 영상에서 뵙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부교감 활성을 위해서 어떤 자세가 중요한가 하는 이야기 하려고 합니다. 자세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호흡도 안 되고 치료 효과도 나기 힘든데요. 그 이유를 먼저 살펴보고 제대로 된 자세는 어떤 것인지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우선 반듯한 자세가 중요한 이유를 알아봐야겠죠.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우리 몸의 생명 시스템을 조율하고 있는 이 자율신경 중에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은 목뼈부터 엉치뼈까지 이 척추를 따라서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교감 활성을 위해서 정말 빠뜨릴 수 없는 부분이 바로 척추를 세우는 반듯한 자세를 늘 유지하는 거죠. 자세가 구부정하고 흐트러져 있으면 척추 균형이 깨어지고 교감, 부교감 신경의 통로인 이 척추의 흐름이 왜곡돼서 한쪽으로 척추와 근육의 부담이 가중됩니다. 등과 어깨가 앞으로 굽어서 반듯하지 못한 자세는 목뼈와 엉치뼈 주변에 이렇게 분포되어 있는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는 것을 방해하는 거죠. 그리고 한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진 자세도 피로감을 더 가중시킵니다. 그러니까 항상 몸을 곧게 펴고 가슴을 활짝 열고 허리는 똑바로 세우는 자세가 중요한 거죠. 이렇게 바로 잡힌 자세를 유지하려고 노력을 해야 교감, 부교감 신경의 원활한 작용이 가능한 겁니다. 자, 그리고요, 가슴을 활짝 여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 등과 어깨가 앞으로 굽어 있으면 가슴 근육이 위축되고 몸도 안으로 이렇게 말려 있습니다. 자, 이 자세에서는 당연히 깊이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이런 복식호흡이나 어, 이런 부교감을 활성화할 수 있는 호흡이 불가능한 거죠. 이 서 있거나 앉아 있을 때 양손을 뒤로 깍지 끼고 팔꿈치는 펴는 자세를 취하면 가슴이 활짝 열리게 됩니다. 또 그냥 서 있을 때도 엉치를 약간 뒤로 빼고 아랫배에 힘을 주면 가슴이 자연히 열리게 되죠. 어, 이런 자세에서 깊은 호흡, 또 복식호흡이 가능해서 이 교감신경을 안정시키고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거북목과 목 뭉침도 예방하는 것이 좋은데요. 이 목은 뇌에서 뻗어서 내려오는 자율신경의 신호를 균형 있게 연결해주는 중요한 구조물입니다. 즉, 뇌와 몸을 이어주는 아주 중요한 연결 부위인 거죠. 그런데 이 잘못된 자세로 거북목이나 일자목이 굳어진 사람은 교감, 부교감 신경의 통로에 문제가 생깁니다. 이게 목이 앞으로 뻗어나가 있으면 등이 굽어지고요. 어깨는 안으로 말려서 들어가게 되고 또 폐와 호흡기가 좁아지면서 횡격막이 압박을 받고 호흡이 짧아지고 얕아집니다. 그래서 어지럽거나 이명, 불면, 뭐 소화불량, 가슴 답답, 상열감 같은 각종 교감신경 항진으로 인한 증상들이 다양하게 발생되는 거죠.
자, 거북목인지 아닌지 알아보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벽에 기대서 머리부터 엉덩이, 어깨, 발 뒤꿈치까지 벽에 붙이고 서 있어 보세요. 이때 머리가 벽에서 떨어진다면 거북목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이 거북목 치료하고 싶다면 이렇게 벽에 붙이고 선 자세에서 턱을 약간 아래로 당기면서 머리를 벽에 붙이는 느낌으로 유지를 하면 됩니다. 자, 거북목도 치료하고 부교감 활성도 돕는 좋은 방법입니다. 뒷목이 뭉쳐서 늘 무겁고 목과 어깨 근육이 딱딱하게 뭉쳐 있다면 이 뇌와 몸을 이어주는 중요한 통로에 문제가 생겨서 교감신경이 쉽게 항진될 수 있는 신체적인 조건이 만들어지는 거죠. 자, 이 목과 어깨가 뭉치지 않도록 평소에 습관적으로라도 스트레칭으로 풀어줘서 혈액순환을 개선시키고 근육을 부드럽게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제대로 걷는 것 중요한데요. 이 걷는 거 누구나 하지만 올바로 걷는 거 아무나 할 수 없습니다. 제대로 걷지 못하면 걷는 만큼 몸에 무리를 주게 되는 거죠. 또 제대로 걸어야 척추에 부담 주지 않고요. 자율신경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자, 제대로 걷는 방법 이렇습니다. 걸을 때 턱은 약간 당기고요. 가슴은 활짝 펴고 허리를 곧게 펴고 걸어야 합니다. 양 어깨 견갑골이 등에서 서로 척추를 향해서 가까워진다는 느낌으로 당기면 어깨가 열리죠. 자, 그리고 걸을 때 몸이 앞뒤로 흔들리지 않게 걷고요. 팔은 앞뒤로 움직이고 특히 팔이 뒤로 가는 보폭이 더 크게 걷습니다. 자, 땅에 발을 디딜 때 발 뒤꿈치부터 닿도록 하고요. 머리 꼭지는 누군가 하늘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몸을 쭉 펴서 걸으면 됩니다. 자, 자율신경 치료하는 전신면역 약침 말씀 안 드릴 수가 없죠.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분포되어 있는 척추를 잘 관리하는 것이 자율신경 치료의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한의에서 이 자율신경을 치료하기 위해서 침이나 약침을 이 척추 바로 옆에 위치한 협척혈, 뭐 화타 협척혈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자율신경 위치와 위치가 동일하고 척추신경을 직접 자극할 수 있는 경혈입니다. 그리고 척추 주위에 배수혈 이런 데에 침을 놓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배수혈과 협척혈 그리고 림프순환을 돕는 몇 가지 경혈까지 함께 이렇게 치료하게 되는 전신면역 약침은요, 자율신경 치료의 기본 중에 기본이 되는 치료법입니다. 배수혈이나 협척혈, 전신면역 약침 치료는 한의사에게 진찰 받으신 후에 본인에게 적절한 횟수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부교감 활성을 위한 올바른 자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반듯한 자세가 중요한 것, 또 가슴을 활짝 열어야 하는 이유, 또 거북목과 목 뭉침을 예방하는 것, 그리고 제대로 걸어야 하는 이유, 또 자율신경 치료하는 전신 면역 약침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자율신경 기능 이상으로 고생하시는 모든 분들께 오늘 영상 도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이안의 건강톡톡, 다음 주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성이 건강해지면 가정이 행복합니다. 여성이 행복한 세상, 건강한 사회가 될 것입니다.
소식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하기 버튼 꾹 하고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한의학 박사 정이안이었습니다.